몰리 특수만 정리해도 딜 차이 많이 나서. 오, 그렇구나. 예! <gasps> 찌갈되잖아. 땀을 걸려오는 것 같다. 얘들! 지갈대와 승부. 빛나는 똥과 승부. 아마 지갈대는 있는 걸로 아는데. 지갈대가 무언가를 물고 있는 것 같다. <laughs> 돌멩이를 받았다. 별거 특별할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평범한 돌멩이? 이거 왜 주쇼? 주인공이 뭔가 기특하다는 듯이 웃은 게 뭔가. <laughs> 과연 지갈대가 주목하는 포켓몬 트레이너가 당신이군요. 누구세요? 실례 차근차근 설명해드리죠. 애완동물이 가끔 이상한 거 <laughs> 애착용품 만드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애완동물이 갑자기 뭔가 선물을 줘가지고 기특해하는 듯한 웃음을 지었었어. <laughs> 누구세요? 제 이름은 F. 아 진짜 에이제트부터 여기 알파벳 놀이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만 모여있나 봐. 뭔 F요? 승급자 상대가 정해진 거야? 어디 보자. 상대는 제트제트 사에. 어, 스트리머네. 결국 붙는구만. 그냥 빠르게 붙는다. 카나리하고. 이니? 이건 중대한 상황이에요. 카나리님과 승부라니. 나는 어느 쪽을 응원해야 하는 거지? 당연히 비오, 당연히 비오를 응원해야지. 느낌이 좋지 않아? 카나리에 대한 거라면 이노가 잘 알잖아. 카나리님의 존함을 편하게 막 부르지 마세요. 그런데 카나리는 어디 가면 볼 수 있어? 방송한 곳은 당연히 비밀일 거고 팬들과 교류하는, 팬들과 하는 교류에도 게릴라식이지 않아? 이래서는 승급전에 도전하기 어렵겠는데? 그러게 본인을 만나야 하는데. 근데 본인도 승급하고 싶으면 날 찾아오지 않아? 않을까? 응? 하나님을 편하게 막 부르지 말랄까요. 하나님은 신작 게임 스트리밍 때문에 바빠서 만나기 어렵다고요. 비록 블록 퍼즐 게임 럭키알 스코어 어택에 팬덤이 활활 타오르고 있거든요. 그렇구나. <laughs> 드디어 스트리머 빨간 양을. <laughs> 맞네. 유명 스트리머 빨간 약 볼 수 있겠네. 어차피 버추얼 유튜버도 아니라서 빨간 약까지는 아니지만 나처럼. <laughs> 호텔 제트에이로 돌아갑시다. 스트리머 빨간 약이면 본성을 본다 이건가? 할아버지 저 왔어요. <laughs> 굿즈 쌓여있는 것 봐. 진짜 뭐였지? 오타쿠형 굿즈는 다 있다. 인어, 인형하고 만주도 있고. <laughs> 이거 미쿠 미쿠 굿즈랑 속여서 팔 수도 있을 것 같다. <laughs> 브로마이드. 어 근데 얘 할아버지 손주도 있으시네. 카나리 아니야? 아, 이걸 찍어버렸어. 손주, 손주인가 보네. <laughs> 남의 집 촬영. 자네는 뭔가 기묘한 인연이 있는 것 같군. 카나리 컬트 퀴즈왕 결정전을 지켜봤네만 대단한 활약이었네. 뭔 뜻이에요? 지켜봤다고요? 나를 이기면 가르쳐주겠네. 어떤가? 나 승부할 텐가? 승부해요? 비행이 있어서 그런가 보다. 연무왕으로 마무리. 한 방에 가셨네. 랩차인가? 뭘 들려도 뚫을 수 없었던 건가? 두 번은 뚫으셨어요. <laughs> 과연 제트에이 로열에 떠오르는 신이 포켓몬의 잠재력을 모두 끌어내는군. 여섯 번은 못 뚫지. 그저 포켓몬 승부에 강할 뿐만 아니라 카나리 컬트 퀴즈왕 결정전에서 우승할 정도 카나리의 열성 팬이기도 하고 한삼의 로열 트레이너이자 카나리의 할아, 할애비로서 자네와 싸울 수 있어서 기뻤네. 할아버지 맞구만. 그렇기에 자네에겐 가르쳐줄 수밖에 없겠군. 내 사랑스러운 손녀 카나리의 비밀을 말세. 뭔 뜻이에요? 뜬금없으시네. 최신형 홀로캐스터로 카나리의 홀로그램을 투영한 다음 또 다른 최신 앱을 사용하면 나와 <laughs> 움직임을 동기화 할 수 있다고요? 네? 빨간 약 뒤지네. 진짜 버추얼이야? <laughs> 아, 이건, 이건 예상 못했는데. <laughs> 빨간, 빨간 약. 후원 감사합니다. 천원 후원. <laughs> 할아버지가 카나리라고요? 그렇다네. 카나리 컬트 퀴즈왕 결정전에서는 지금껏 자네가 봐온 홀로그램 카나리는 바로 나였네.
<laughs> 당했다. <laughs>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돈녀는 게임에 푹 빠져 있어서 팬과의 소통은 뒷전인 상태. 그렇구나. 방송하는 쪽은 진짜구나. 그 대외 활동은 할아버지가 하시고. <laughs> 그렇지만 나는 카나리의 대단함을 세상에 널리 알리고 싶었지. 그래서 홀로캐스터를 사용해서 카나리를 연기하고 있었던 것이네. 뭐 계속 연기를 하다 보니 내가 더 즐기게 된 것도 있지만. 멋진 포켓몬 승부를 보여준 보답이네. 자네 포켓몬들을 회복시켜주지. 카나리는 저 안쪽에 있네. <laughs> 아니, 아, 이건 몰랐다 진짜. <laughs> 충격적인 그 말투. 그럼 그 <laughs> 특이한 말투 다 할아버지가 하신 거라고요? 와 진짜. <laughs> 하나리 말투. 하나리 조심해야. 녀석의 실력을 가볍게 봐서는 안 된다. 조심해야 할 건 할아버지가 내 행세를 하는 쪽이거든. <laughs> 그렇긴 해. 오해받으면 어떡해. <laughs> 방송하는 카나리는 진짠데. <laughs> 그 원래 할아버지였다고 오해받으면 어떡해, 방송한 쪽도. <laughs> 아무튼 시합하는 모습 잘 찍어도 나중에 방송에서 쓸 수도 있으니까. <laughs> 맡겨두거라. 응원도 잘도 완벽하게 해낼 테니. 아까 그 카넬 대사구나. 약간 포켓몬은 이름을 봐야 어느 쪽이 대사라는지 맞출 때도 있어서. 오히려 좋아. <laughs> 익명의 후원자? <laughs> 누구야? 누가 오히려 좋대? <laughs> 사실 머리 스타일도 완벽하게. 아, 안경도 원한다고 생각하고 있긴 한데 이딴 안경 원하진 않는데? 저 안경 뭐야? 안경도 씌우고 싶은데 이딴 안경은 뭐니? <laughs> 아 진짜 구린 거밖에 없는 곳이네. 아 이, 이게 뭐냐고. 가운데 저 가운데 저 뾰족 튀어나온 것만 <laughs> 저, 저 자동차 마크 뭐지? 그거 생각나는데. 그 똥꼬 모양 자동차 마크. 자동차 마크 벤츠였던가? 그거 생각나게 하고 있어. <laughs> 벤츠 맞네요. 어, 벤츠 모양 안경 뭐냐고. <laughs> 아, 멀쩡 안경 좀 줘봐. 헐. <laughs> 옆에 저거 뭐냐? 기다려주세요. 왠지 보스다 보스. 먼저 선공개돼가지고 팬아트 마구 쏟아지고 있는 잘생긴 보스다. <laughs> 데려왔습니다. 누군데? 호텔 제트권으로 찾아오신 분들입니다. 음, 다니 녀석 많이 컸구만. 대타를 보내고 말이야. 그건 그렇고 어째서 둘 다 말짱한 거지? 내 쪽에서 먼저 손 봐줘서 이야기를 유리하게 만들겠다고 하지 않았나? 면목 없습니다. 생각보다 실력이 대단한 분들이셔서. 아 그래? 그거 제법 흥미로운 이야기네. 그래서 너희들 무슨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러 여기까지 오셨나? 저희 저분 누구? 딱 봐도 보스잖아. 녹청파의 보스. <laughs> 그러고 보니 저 똥꼬 모양 안경, <laughs> 벤츠 모양 안경 왜 있나 했더니 솔직히 얘 코스프레 하라고 준 거냐? 그리고 얘 이 안경 쓰고 있었네? 얼굴이 잘생겨서 <laughs> 부각되지 않았지만 얘가 이 안경 쓰고 있어서 있던 거구나. 그럼 이야기를 들어보실까? 내 입꼬리가 조금이라도 올라가지 않으면 어떻게 될지는 잘 알고 있겠지? 마구 두들겨 패서 어디, 예? 그런가? 여기 계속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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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은 벤츠맨이라 할 거야. 그러게. 이름이 빨리 밝혀져서 다행이네. <laughs>